금성 최인철 레슨 삼 본문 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조명을 또 안 켰네. 조명 감독님, 조명 좀 켜주세요. 짜라잔, 빠바밤, 아우 눈부셔라. 어때? 뽀얀 피부 장난 아니지? <laughs> 자, 본문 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아는 won first prize, 일 등상을 먹었대. Win prize 하면 상을 받단데 first prize니까 일 등상이 되겠지? 일 등상을 받았습니다. In the school singing contest, 학교 노래 경연대회에서. She chose, 이 chose는 choose의 과거 동사야. 그녀는 선택했습니다. A popular song, 인기 있는 대중 가요를 선택했대. From the 천구백팔십 년대의 천구백팔십 년대로부터의 인기 있는 대중가요를 선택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 이 to부정사는 뭐 하기 위해 이런 뜻이 있습니다. to부정사하기 위해서 어디 앞에서? In front of는 뭐뭐 앞에서 라는 뜻이 있지? In front of all the students. 이런 게 이제 내신 때는 가끔 나오기는 하거든. all하고 the가 같이 있으면 all the야, all the. 알겠지? All the students가 되는 겁니다. 모든 학생들 앞에서. 요 the의 위치 좀 잘 보세요. 내신 때는 잘 나옵니다. 그래도 all the students, 모든 학생들 앞에서 노래하기 위해서. 진아의 베프인 은지가, 얘는 지금 뭘 만들어줘? 동격을 만들어주는 콤마가 되겠지? 진아의 best friend인 은지가 recorded, 녹음했대. The performance, 그 공연을 그 공연을 녹음을 했습니다. On, 이 on을 쓴다라는 거. On her cell phone, 그녀의 휴대폰으로 이 퍼포먼스 공연을 녹음을 했대. 뭐 녹화를 했다는 얘기가 되겠지. 그죠? 자, after the contest, 경연대회 이후에 진아는 showed the video file, 그 녹화된 비디오 파일을 보여주었습니다. To her parents, 부모님들에게. 진아의 father는 said, 말씀하셨습니다. Oh, your grandfather should watch this. Oh, 네 할아버지께서 should watch this. 이것을 봐야만 해. This song, 이 노래는 이 노래는 is one of his favorites. 그의 가장 좋아하는 것들 중 하나야. 뭐뭐 중 이런 뜻이야. One of 복수명사가 나오셔야 됩니다. 알겠죠? 뭐뭐들 중 하나잖아. 뭐뭐들 중. 그러니까 복수가 나오셔야 돼. 진아는 wanted to send the video file. 이 want는 당연히 뒤에 to부정사가 목적으로 나오겠죠? 그 비디오 파일을 to her grandfather. 그녀의 할아버지에게 right away. 당장 즉시 보내고 싶어 했대. But 하지만 she realized. 그녀는 깨달았대. That 대시 생략이 되어 있죠. She realized that he 할아버지께서는 didn't have an email address. 이메일 주소나 휴대폰을 갖고 있지 않으시다는 걸 깨달았다는 거야. She, 진아는 Felt sorry, 유감이었대. Feel sorry 하면 뭐 유감을 느끼다, 유감이었대. About this, 이것에 대해서. 할아버지께서 휴대폰도 없으시고 이메일 주소도 없으신 게 굉장히 유감스러웠대. Because, 왜냐하면은 because는 접속사입니다. 뒤에 뭐가 나오니까? 주어, 동사가 나오니까요. 접속사가 나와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요 구문은 이제 반드시 나올 거야. 어떤 형태로든지 잘 봐봐. Have no choice but to 원형. 요게 시험 문제입니다. Have no choice but to 원형. 지금 시제가 과거라서 had를 쓴 것 뿐이야. Have no choice but to 원형 하잖아. 그럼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뜻이 있어. 뭐뭐 하지 않을 수 없어, 없다. 즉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이런 뜻이야. Have no choice but to 원형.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얘랑 똑같은 표현이 뭐가 있냐면은 자, cannot인데 이거 과거니까 여기도 이제 과거로 바꿔줄게. cannot인데 could not help ing랑 똑같습니다. 알겠죠? 현재면 have고 can이고 과거니까 had고 could를 쓴 것뿐이야. 중요한 거는 have no choice but 뒤에는 to 부정사가 나오고 cannot help 뒤에는 ing가 나온다라는 거. 요 to 부정사와 ing가 시험 문제가 되겠죠. 일단 기본적인 형태는 외우셔야 되고요. 알겠습니까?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왜냐하면 그녀는 기다리지 않을 수 없었대. 기다릴 수밖에 없었대. Until 뭐 할 때까지? She could visit her grandparents. 조부모님들을 방문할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 기다리지 않을 수 없었다. Here is her story. 여기에 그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기 단수에다가 수일치를 한다라는 거. 이렇게 이렇게 수일치. Here is 단수, here are 복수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밑에 이야기 한번 이어서 볼까요? 자, when I visited my grandfather. 내가 할아버지를 방문했을 때 할아버지께서는 자, used to 원형. 자, used to 원형 하면은 뭐뭐 하곤 했다 이런 뜻입니다. 과거에 예전에 뭐뭐 하곤 했다. 할아버지께서는 나에게 말씀해 주시곤 하셨습니다. About 뭐에 대해서. 여기는 뒤에 the time이 생략되어 있는 관계 부사인 겁니다. 관계 부사, 관계 부사절 이렇게 묶으셔가지고 about 뭐에 대해서? The time when he was my age. 할아버지가 나의 나이 때였을 때에 대해서 나에게 말씀해 주시곤 하셨습니다. The time이 생략된 관계 부사라는 거 when이 들어가셔야 됩니다. I have heard it. 나는 그것을 들었대. Hundreds of times. 수백 번이나. 수백 번 할 때 s 붙이고 of를 붙이셔야 됩니다. Hundreds of times. 수백 번이나 들어왔대. 들은 적 있대. 이거는 지금 현재 완료 시제를 나타내는 겁니다. 현재 완료 시제. 왜냐하면 뭘 나타내? 경험을 나타내거든. 수백 번 들은 적이 있다. 수백 번이나 들어왔다. 이런 얘기인 거니까. So 그래서 I already know. 나는 이미 알고 있대. What he will say.
할아버지께서 무엇을 말씀하실지 이 what의 자리는 항상 눈여겨 잘 보셔야 됩니다. 뒤가 불완전하고 앞에 명사 없고 what절은 주목보 자리 있어야 되니까 what he will say. 할아버지께서 무엇라고 무엇이라고 말씀하실지 after 뭔 이후에 when I was your age, 라떼는 말이야. 그 라떼 있잖아. 요즘 유행하는 라떼는 말이야. 이거야 지금. 야, 야, 나 때는 말이야. 뭐 이런 거잖아. 그치? 그래서 when I was your age 이 표현입니다. One of his least favorite things. 일단 one이 이렇게 나오고 이 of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묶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뭐가 시험 문제가 나오냐면 수일치가 나와. 지금 one이 주어고 was가 동사입니다. one. 단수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가 나온 거야? 이 was라는 동사 이거 수일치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one of his least favorite things. One of 최상급 복수 명사인 거잖아. 그치? 그러면 이 어순을 잘 봐야 될 텐데 이런 거야. one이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of가 나오고 the 또는 소유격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 그 다음에 최상급 복수 명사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one of the 최상급 복수 명사 하면은 가장 뭐뭐한 것들 중 하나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가장 뭐뭐한 것들 중 하나. 요 어순이랑 여기 각각 들어가는 표현들 잘 익혀 놓으셔야 됩니다. 이게 다 시험 문제들이거든. 자, one of his least, least. least가 이게 little의 최상급이잖아. 가장 덜. 이런 뜻이야. 가장 덜. 가장 덜. 그의 가장 덜 좋아하는 것들 중 one. 하나는 was any kind of digital device. 이 any가 긍정문에 쓰일 때는 어떠한 뭐뭐라도의 뜻이 있어. 그럼 any kind of digital device. 어떠한 종류의 디지털 장치라도 좋아하진 않는다는 얘기인 거잖아. 즉, 모든이란 뜻이야. 여기서 결국. 이 any는 아, 어떠한 뭐뭐라도니까 여기서 이 any는 모든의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든 종류의 디지털 장치 다 싫어하신다는 얘기인 거예요. 할아버지께서는. 자, this time. 이번엔 I thought, 나는 생각했대. 대시 생략이 돼 있겠죠? I thought that I could change his mind. 할아버지의 마음을 바꿀 수 있다고 나는 생각했대. Because 왜냐하면은 접속사 왜냐하면은 he really enjoyed watching. 할아버지께서, 할아버지께서는 정말로 즐기셨대. 자, 일단 enjoy가 동사인데 enjoy는 시험 문제 뭐가 나와? 뒤에 ing가 목적어로 나온다는 게 시험 문제가 되겠죠? enjoy ing야, ing 하는 것을 즐기다. enjoy ing가 되는 겁니다. 요 ing가 지금 목적어로 쓰였어. ing 하는 걸 즐기다. Watching my singing performance. 내 노래, 이 공연하는 거, 노래 공연하는 것을 보는 것을 정말로 즐기셨기 때문에 on my phone.
내 휴대폰으로. 휴대폰 앞에는 전치사 on 붙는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I told him. 나는 할아버지께 말씀드렸대. Grandpa, 할아버지, I really want you to have. 일단 want는 뒤에 to부정사가 이렇게 나옵니다. 요 또 to부정사가 시험 문제가 되겠죠? 왜 그럴까? 자, want라는 녀석은 A to be 동사거든. 아, want는 A to be 동사구나. 요 to부정사가 시험 문제가 나오겠구나. A가 목적어가 B 하기를 원하다. 목적어가 to부정사 하기를 원하다. 요 to부정사 형태가 시험 문제가 나온다는 거. want A to be를 알아두시면 되는 겁니다. 볼까요? I really want you. 나는 할아버지께서 to have a smartphone, 스마트폰이나 이메일 address, 이메일 주소를 가지시기를 좀 원해요. 이것 좀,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Want A to be, 요거 요거. If you use it, 만일 그거 이용하시면요. 스마트폰이나 이메일 주소 이용하시면요. We can share many things. 우리는 많은 걸 공유할 수 있고요. 원형 and 원형 병렬이지. And talk more often. 더 자주 이야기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 좀 이렇게 좀 하셔요. However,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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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사들 항상 이런 것들은 시험 문제니까. 그러나 my grandfather, 나의 할아버지께서는 kept saying, keep ing, 계속 뭐뭐 하다야. 또 이 ing가 시험 문제입니다. keep ing, 계속 ing 하다. keep saying that 접속사 되시겠죠? 계속 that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계속 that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Kept saying that it would be too difficult. 아, 여기서도 이제 또 시험 문제네. 이렇게 it, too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it이 뭘까? 가짜 주어, 가주어가 되겠지? 그럼 이 to 부정사가 뭐가 돼? 진짜 주어, 진주어가 되는 겁니다. 그럼 가짜 주어야. It would be too difficult. 너무 어렵다고. 너무 어렵다고. 뭐 하는 것이? To use a smartphone or email. 스마트폰이나 이메일을 이용하는 것은 너무나 어려울 거라고. 그지? 너무나 어려울 거라고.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가주어, 진주어가 되겠죠? that절은 뭐 여기서부터 끝까지 이렇게 묶이는 것이고요. He believed. 할아버지께서는 that절이라고 믿으셨습니다. 접속사 that이야. He believed that digital device 장치가 worsened, 악화시켰다고. The generation gap. 세대의 어떤 격차, 세대 차이를 악화시켰다고 믿고 계셨대. I wondered. 나는 궁금해했대. Why? 왜 he held on to, hold on to 하면 이게 고수하다 이런 뜻이야. 고수한다는 건 이렇게 바꾸지 않고 계속 지켜나간다. 어떤 입장을 바꾸지 않는다. 계속 지켜나가는 거. 이걸 고수한다고 하는 거야. 왜 할아버지께서 held on to his negative towards, 그러한 부정적인 태도, toward 뭐에 대한, 디지털 기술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를 왜 고수하고 계시는지, 바꾸지 않고 그렇게 고집스럽게 지키고 계시는지 나는 궁금했다. Why 의문사 why가 들어가셔야 되겠죠.
자, I found it hard to narrow the gap between us. 자, 여기서도 이제 중요한 게 나옵니다. 이 문장도 반드시 이제 시험 문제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은 found it hard to부정사, 요게 또 시험 문제가 되는 거거든. 자, 요거는 넘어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내 포함 피부를 좀 봐야 되니까. 자, 뭐냐면은 이겁니다. find가 나오고 it이 나오고 형용사가 나오고 to부정사가 나오잖아. 그럼 우리가 이 find를 오형식의 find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it이 가짜 목적어, 가목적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오씨, 목적격 보어가 될 것이고요. 얘는 뭐가 된다? 진짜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Find it 형 to야. Find it 형 to. 자, 그러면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얘가 원래 진짜 목적어잖아. to부정사 하는 것이, to부정사 하는 것이, 혹은 뭐 to부정사 하는 것을, to부정사 하는 것이 형용사하다고 뭐 생각하다, find 생각하다, 뭐 발견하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선생님, it은 왜 해석 안 하나요? 왜 해석 안 하겠어? 가짜니까, 가목적어 가짜니까 해석하지 않는 겁니다. to부정사하는 것이 형용사하다고 생각하다, 발견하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순은 find it 형 to 이렇게 나와야 돼. 자, 그러면 I found it hard. 나는 어렵다고 생각했대. 어렵다는 걸 알았대. 발견했대. 뭐? To narrow the gap between us. 우리 사이의 격차를 narrow, 줄이는 것이 어렵다는 걸 알아냈대. 어렵다는 걸 발견했대. 우리 사이라는 건 나와 할아버지 사이를 얘기하겠지. So 그래서 I said to my father. 나는 아버지께 말씀드렸어. Grandpa simply can't understand my generation. 할아버지께서는 단지 나의 세대를 이해하지 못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버, 저기 아버지한테 하소연 아닌 하소연을 한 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본문 일 없지? 자, 본문 일 이렇게 해서 본문 일 마감.